안녕하세요. 한국아파트신문 읽어주는 소장 짱조아입니다. 자, 오늘은 과태료 대응 노하우 칠 편 주택관리사 박재순 소장님의 글입니다. 제목이 꽃 구매 수의계약 금액 초과로 과태료 이의신청 내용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본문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아파트 화단에 심을 꽃 구매를 수의계약으로 진행했다가 지자체로부터 과태료를 맞은 단지의 관리사무소장과 상담한 사례를 소개한다. 경기 A아파트 관리주체는 지난해 시월 지자체로부터 과태료 부과 예고 통고를 받았다. 단지 내 화단 조성 사업을 문제 삼은 입주민의 민원이 발단이었다. 조사에 나선 지자체는 A아파트 관리주체가 공동주택관리법 제이십오 조, 제이십팔 조, 같은 법 시행령 제오 조 및 사업자 선정 지침을 위반했다고 봤다. 과거에 인근 단지에서 근무했던 이 아파트 B소장은 나의 도움으로 과태료 처분이 부당하다는 의견서를 제출했다. 하지만 지자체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관리 주체에 떨어진 이백만 원의 과태료 처분이 확정됐다. A아파트가 지자체 조사에서 적발된 부분은 꽃을 구매하면서 수의계약 금액을 초과 집행한 점이었다. A아파트 입주자대표회의는 단지 내 화단에 심을 식물을 구하기 위해 조경위원회를 구성했다. 위원회는 수차례 논의하고 직접 꽃시장을 방문해 꽃의 발육 상태 등을 확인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입대인은 지난해 사월 수의계약으로 사천여만 원을 들여 회양목, 연산홍, 맥문동 등 식물을 선정해 구매를 진행했다. A아파트는 시월 말 사업자 선정 지침은 공동주택 법령 및 부속 법령이 아니고 지침에 불과하기 때문에 과태료 처분이 아닌 행정명령이나 행정지도를 해도 무방하다며 지자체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했다. 입대의 회의로 조경위원회의 현장 확인 결과 등 서류도 함께 냈다. A아파트는 꽃이나 수목 등은 경쟁 입찰로 구매하기 어려운 점을 들어 과태료 취소를 주장했다. A아파트는 이의신청서에서 공산품과 같이 표준 규격에 의해 동일하고 동질의 제품을 기계적으로 생산하는 제품의 경우 당연히 경쟁 입찰을 하는 것이 적합하다면서도 그러나 생물을 공산품과 같이 취급해 구매해야 한다면 꽃 상태의 변별력도 없을 뿐더러 합리적인 구매 기준을 설정하기 불가능하다고 지적했다. 같은 종류의 꽃이라도 발육 및 건강 상태, 성장 지속성, 색, 모양 등이 모두 동일하지 않으므로 경쟁 입찰을 통한 비교 견적을 받기 어렵다는 논리다. A아파트는 또 꽃을 획일적이고 입찰을 통해 구매해야 한다면 실질적으로 조경하는 데 있어 효과적이고 합목 적성을 저해하는 요소로 작용한다면서 이 건의 계약은 사적 신뢰를 저해할 만한 사유를 발생시킨 사실이 없으므로 과태료 처분을 취소해 주기 바란다고 요청했다. 이의 신청으로 인해 과태료 처분은 효력을 상실했다. A아파트는 법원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 A아파트 사례처럼 꽃, 수목 등 살아있는 생물을 구입하는 것은 사업자 선정 지침을 따르기 다소 애매하다. 생물 구매 시 구매자의 선택권이 보장돼야 좋은 수목 등을 구할 수 있는데 경쟁 입찰 방식으로 하면 선택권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 근무단지의 일 점 오 미터 크기 소나무 두 그루 중 하나가 이 년 전 원인 모르게 말라 죽었다. 이에 비슷한 소나무를 구하려고 나무 농장 수십 곳을 찾아다녔지만 비교 견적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비슷한 나무를 찾아내기도 쉽지 않았다. 사실상 불가능했다. 현실은 이렇지만 A아파트 이때의가 꽃 구매에 앞서 지자체의 사전 질의를 통해 해석을 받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 이상입니다.